안녕하십니까. 대한바른자세연구회 이형석입니다. 자, 모든 건, 모든 지식은 알면 쉽고 모를 땐 어려운 겁니다. 모를 땐 궁금하고 뭔가 대단하고 어려운 기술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막상 알고 나면 에휴, 이거였어? 라고 생각할 때가 많죠. 하지만 알고 난 후에 이것을 알게 되었다는 희열은 남아있을 겁니다. 활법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막상 알고 나면 어? 내가 왜 이걸 생각을 못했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일반 기술하고 활법적 기술은 조금 달라요. 사람의 몸을 만지는 기술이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러워야 하죠. 가끔 척추교정은 만에 하나 잘못 교정을 하더라도 몸이 잘못되는 경우는 없다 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는 아주 위험한 발언입니다. 정말로 잘못 교정해도 몸이 잘못되는 경우가 없다면 아무리 교정을 정성껏 잘 해도 몸이 좋아지는 경우도 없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쓸모없는 기술이란 말이 되는 거죠. 따라서 활법 교정은 교정을 할 때마다 긴장하고 매우 조심스러워하지만 교정은 확실하게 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 몸의 척추는 못과 같아요. 나무에 못을 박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망치를 잘못 내리쳐서 못이 이렇게 구부러졌다면 이 못을 다시 살살살살 이렇게 펴서 사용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한번 구부러졌던 못은 조금만 비껴 맞아도 금방 구부러지게 되는 겁니다. 척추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틀어진 척추는 교정을 해서 정상적인 활동을 하도록 할 수는 있지만 정상적인 척추에 비해서 다시 잘못될 위험성이 아주 많다는 얘기예요. 오늘은 경추에 대해서 꼭 알아두어야 할 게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가끔 목을 스스로 좌우로 돌려서 우두둑 우두둑 소리를 내는 사람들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막 우두둑 우두둑 뭐 이렇게 틀어서 말이죠. 그 순간은 목이 시원한 느낌을 받을 거예요. 그런 시원한 느낌 때문에 목이 좀 붓거나 불편하면 이런 동작을 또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목을 강하게 틀었을 때 경추가 모두 제자리로 맞춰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제자리로 맞춰지는 경우는 일 퍼센트 미만이에요. 대부분은 경추의 배열이 불균형하게 배치되는 겁니다. 우리 몸은 원래의 자리로 찾아가려는 자력성질이 있기 때문에 불균형하게 된 경추는 정상적인 원래의 자기 자리로 찾아 돌아가려고 노력을 하겠지만 위에서 이 머리뼈가 누르는 압력으로 제자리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경추는 주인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지금 내가 잘못되었으니까 원래의 자리로 돌려보내줘 라고 말이죠. 이 신호를 어떻게 보낼까요? 통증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런데 주인이 그런 신호를 제대로 생각하지 못하고 또 스스로 목을 좌우로 이렇게 틀어요. 그럼 또 잠깐 동안 시원함을 느끼게 되죠.
잘못된 방향으로 더 많이 잘못된다면 바로 통증을 느낄 텐데 다른 방향으로 불균형한 배치가 되거든요. 처음에는 경추도 몰라요. 그러나 조금 시간이 지나면 정상적인 위치가 아니라는 걸 경추가 알아채는 겁니다. 그럼 또 통증으로 신호를 보내요. 날 똑바로 해줘 하고 말이죠. 그럼 또 어떡할까요? 또 목을 비트는 거예요. 어? 이렇게 여러 번 반복을 하게 되면 말입니다. 경추가 자신의 원래 정상적인 위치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교정을 할 수가 없어요. 이제는 원래의 자리로 바르게 교정을 한다고 해도 경추가 인식을 못해요. 지금의 자리가 정상적인 게 아니라는 건 아는데 정상적인 위치가 어딘지를 모르는 거예요. 경추에 대한 자력 성질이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도 경추는 현재 자기 위치가 정상 위치가 아니라는 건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통증은 계속 보내요. 그런데 이 통증이라고 하는 것도 수치가 있어요. 처음엔 일이라는 숫자에 약한 강도의 통증을 보내죠. 그럼 이 주인이, 사람이 일이라는 약한 통증도 느껴요. 아프죠? 그러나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 통증에 적응이 돼버리는 겁니다. 적응이 되면 더 이상 일이라는 수치의 통증은 아픈 걸 몰라요. 못 느끼는 거죠. 통증이 없는 게 아니고 적응이 돼서 못 느끼는 건데 사람은 몸이 좋아져서 안 아픈 거라고 착각을 해요. 그러니까 치료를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라는 수치의 통증이 오면 다시 또 아픔을 느끼게 되겠죠. 일이라는 수치가 올 때보다 몸 상태는 더 나빠졌다는 뜻입니다. 어? 아무 일도 없었는데 왜 아프지? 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아프니까 또 뭔가를 할 거예요. 또 목을 비튼단 말이죠. 그러다가 이제는 이라는 수치에도 적응을 해요. 그럼 또 안 아프죠. 다 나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시간이 흘러가는 겁니다. 그러나 사람은 모든 통증의 수치에 대해서 적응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적응할 수 있는 단계를 넘어가는 수치의 통증이 온다면 답이 없어요. 뭘 해도 아픈 겁니다. 진통제를 먹고 뭐 진통주사를 맞고 그래도 효과가 오래 지속되지를 않아요. 이 정도가 되면 정상적인 경추를 만드는데 아주 힘들어지는 겁니다. 따라서 그런 단계까지 오기 전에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목을 좌우로 이렇게 트는 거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하지 마세요. 자, 오늘은 목을 좌우로 스스로 틀어서 교정하는 사람들에게 그런 방법은 매우 위험한 동작이라는 걸 알려드렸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자, 저는 이형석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